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량, 똘똘한 차량 한번 제 쓸만한 차량 골라서 제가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현대 LF 소나타 차량입니다. LPG도 있고 그리고 휘발유도 있어요. 850만원대 너무 싸죠? 1000만원대, 뭐 1000만원 이하 차량. 이번 시간에 신규로 가져온 차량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매장에 오시면은 정말 이 모델은 너무 많아요. 무려 재고가 197대. 와, 진짜 많죠. LF 소나타 197대. 너무 복잡하고 딜러들도 다 복잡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딜러 전산망을 통해서 정말 쓸만한 차량을 소개할게요. 빠른 속도로 제가 12대 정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매장 컴퓨터를 통해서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공개해서 보여드릴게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은 여기로 전화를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5배 더 많이 전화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첫 번째 모델은 프리미엄 등급 그리고 LPG입니다. 17년식 14만 9천 킬로 LPG. 자, 850만원 판매가 굉장히 저렴하죠. 이 차량 한번 볼게요. 좋은 차인지 안 좋은 차인지, 왜 제가 추천을 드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추천을 안 드릴지도 확인해 볼게요. 전동 시트가 일단 이 옵션이 중요합니다. 전동 시트가 중요합니다. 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먼저 볼게요. 자, 렌트가 일단 있었습니다. LPG라서 거의 렌트가 있어요. 사고 교환을 보니까 아쉽게도 사고 이력은 다행히도 없습니다. 다만 단순 수리가 무려 3군데 있어요. 본네트 뚜껑이에요. 라제타 소프트 전부 다 도어. 그래서 전부 다 보면 외판 V라고 써있죠. 1랭크. 1랭크는 교환을 10번 해도 무사고로 찍혀요. 이 부분만 지금 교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가 하나도 없죠. 깨끗합니다. 여기까지 하얀색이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는 이제 있습니다. 버튼 시동도 있고요. 그리고 블랙 휠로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미끄럼 방지 옵션, 요 중요한 옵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에코시스템 키 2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나머지는 뭐 음성인식 기능이 있고요. 여기까지예요. 시트가 다행히도 깨끗한 편이죠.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960만원 검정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어떨까요? 좋은 차일까요? 15년식에 13만 6천 킬로 스마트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타이어가 80% 남았어요. 많이 남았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그리고 버튼 시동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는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이 시트가 중요해요. 전동 시트가 <laughs> 없는 게 너무 많아서. 여기 보시면 또 우드 그레인이 플라스틱 재질로 약간 우드는 아니지만 들어가 있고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는 거죠. 뒤에 시트도 깨끗한 편이고 별로 사용감이 많이 없다는 거, 그게 또 장점이고. 자, 사고 교환 볼까요? 성능 점검 사고 일단 없음. 그리고 렌트도 없음.
자, 미세누유 있을까요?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이 정도라면 A급이죠. 가격도 괜찮고 주행거리도 좋고 이런 식으로 시트가 상당히 깨끗하기 때문에 그게 좀 마음에 드네요. 핸들 열선 여기 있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습니다. 없는 것도 많아요. 버튼 시동, 오토 라이트 기능 없는 차도 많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옵션도 괜찮고 타이어도 많이 남았고 내짝이 전부 다 80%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괜찮죠? 다음 차입니다. 1000만 원이 넘습니다. 1030만 원 LPG예요. 프리미엄 등급. 1030만 원 92,000km 15년식입니다. 이 차는 어떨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그리고 시트도 괜찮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있고 성능 점검을 확인해 보면 렌트 없었고 사고 교환, 사고가 좀 많이 있네요. 사고 이력은 있어요. 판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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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교환, 교환, 교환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위 중에서 사고로 들어가는 거는 여기입니다. 여기 리어 패널, 주요 골격이죠. 주요 골격 A랭크 리어 패널, 이것만 판금인데 요것만 사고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전부 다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렌트 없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이 차는 사야 될까요? 교환이 이렇게 상처가 많은데 사야 될까요? 사지 말아야 될까요? 라고 물으신다면 가격만 싸다면 저는 추천드릴게요. 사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큰 부위가 없고 큰 데미지가 없거든요. 전부 다 외판이고 이거 하나인데 그냥 트렁크 쪽이랑 앞쪽 사고는 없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가격만 싸다면 1030만원, 9만 킬로에 1030, 15년식의 프리미엄 LPG. 그리고 썬루프가 있고요. 이 썬루프만 있어도 차값이 100만원 올라갑니다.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그리고 LPG라서 많은 옵션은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썬루프가 있다는 게 어딘가요? 저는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저는 뒤에 사고가 있어도 마음에 드네요. 타셔도 돼요, 사실. 다음 차입니다. 하얀색이고 스마트 스페셜 1.6 터보입니다. 1060만원, 16년식 13만 킬로. 이 차량은 어떨까요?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의 휘발유예요. 성능 점검, 사고 교환, 사고는 없어요. 다행히도. <laughs> 자, 도어 교환, 그리고 양휀다 교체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A랭크만 들어간 거죠, 수리를. 자, 렌트 없었고, 자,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가 있다 없다? 없다. 좋네요. 이 정도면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 전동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있어요. 전동 시트, 썬루프 이렇게 옵션이 들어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그리고 통풍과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상당히 옵션이 많은 편이고 D컷 핸들 멋있네요. 일단 통풍과 파선이 있기 때문에 추천. 오, 이 차는 너무 마음에 드네요. 다음 차입니다. 1180만원.
스마트 등급 10만 킬로에 15년식입니다. 그리고 실내 시트 깨끗하고 전동 시트 하얀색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미끄럼 방지 옵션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깔끔한 느낌이죠. 1180만원, 10만 킬로 15년식, 성능 점검, 사고 이력 없음, 무사고, 렌트 없음, 세부 상태 미세누유 없음, 깔끔하죠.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하얀색, 깔끔한 차량. 다음 차입니다. 스마트 등급 980만원, 14만 킬로 15년식입니다. 스마트 등급. 이 차는 어떨까요? 이 차량은 또 하얀색이고 시트도 괜찮고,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성능 점검, 사고 이력 있음. 여기가 사고로 들어가네요. 사고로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은데 이 차량은 A랭크 쿼터 패널이 크게 들어갔어요. 용접이 들어가면 사고가 표기가 됩니다. 용접이 안 들어가는 경우는 사고로 표기가 안 되거든요. 자, 렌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가 없습니다. 뒤쪽 사고죠. 뒷사고. 이건 뭐 큰 건 아니에요. 뒷사고는. 자, 요 차량 일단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나머지 열선 좌우에 있고, 프로토 시스템 내비 후방 카메라 그렇게 되어 있네요. 다른 건 전동 시트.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1390만원. 가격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자, 휘발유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5만 킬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17년식이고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좋고 스타일 스페셜 등급이에요. 이 차량 한번 볼게요. 색상은 쥐색이고, 그리고 이렇게 깨끗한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버튼 시동과 좌우 열선 시트, 내비랑 뭐 후방 카메라 깔끔하죠. 시트는 너무 깨끗하고, 성능 점검을 안 봤습니다. 볼게요. 자, 사고 이력 없음, 렌트 없음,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음. 이 차는 그냥 완전 A급이네요. A급이네요. 완전 A급. 다음 차입니다. 1250만원. 스마트 등급 1인 신조가 장점입니다. 이 차는 소유자 변경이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위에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가 파선 1250만원, 38,000km 15년식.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38,000km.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를 추가했습니다. 파선, 그리고 1인 신조, 통풍 시트, 이 세 가지가 장점입니다. 이 차는.
그 주행거리 짧은 것도 장점이고요. 렌트 없었고 사고 교환 사고 없음. 다만 휀다 수리 하나. 세부 상태는 깨끗하죠. 오, 이 차도 굉장히 메리트 있네요. 다음 차입니다. 1280만원 프리미엄 등급. 이 차는 어떨까요? 16년식이고 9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하얀색이고 성능 점검. 사고 교환 없음. 오, 좋아요. 렌트 없었고. 자, 세부 상태 뭐 문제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 여기까지 일단 합격. 드라이브 모드 감지 센서가 있고 통풍이 있습니다. 양쪽에 전부 다 있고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있고 나머지는 사이드 커튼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나머지 특별한 옵션은 그냥 통풍 시트네요. 특별한 옵션은 통풍 시트가 있는 겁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690만원. 오늘 소개하는 차 중에서 가장 저렴하죠. 검정색이고 690만원. LF소나타 690만원. 주행거리 21만 5천 킬로 15년식입니다. 열선 시트가 좌우에 있고 그리고 특별한 옵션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추가한 것이고요. 추가했습니다. 저건 추가한 거예요. 하이패스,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이렇게 옵션이 있습니다. 스마트 등급이라서 옵션은 많이 없지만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두 가지가 있다는 거. 나머지는 기본 옵션이네요. 다음 차입니다. 890만원 스마트 등급 LPG예요. 그리고 15년식에 8만 킬로, 판매가는 890만원. 이 차는 어떨까요? 색상은 실버 색상입니다. 실버 색상. 자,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LPG 차량이고 렌트 있었고. 자, 세부 상태 뭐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기까지 합격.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있고 오토라이트 기능은 없어요. 그냥 라이트 기능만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열선 시트도 없어요. 보니까 지금 옵션이 너무 없죠. 완전 깡통. 깡통입니다. 이걸 바로 깡통이라고 부르죠. 깡통. 깡통차. 주행거리가 짧은 게 장점이에요. 그 대신 주행거리가 짧고 가격도 그냥 싸고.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차입니다. 1210만원 프리미엄 등급 LPG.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쥐색이에요. 쥐색. 프리미엄 등급 1210만원 94,000km 15년식. LPG 프리미엄 등급 1210만원 성능 점검. 사고 교환 전혀 없었고 렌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부 상태도 전혀 없었죠. 깨끗합니다. 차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시트가 상당히 깨끗해요. 이 정도면은 관리를 너무 잘했죠. 전동 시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미끄럼 방지 옵션, LPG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나머지는 색상도 너무 이쁘죠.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만 추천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브랜드 신규로 가져온 차량 다른 브랜드 또 소개할게요. 여기로 전화 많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